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12월 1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에베소서 4장 25절에서 32절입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바울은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해야 할 일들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일들은 남이 대신해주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은 하나님께서 주 예수님을 통해 대신해 주십니다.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 죄의 대가를 갚을 수 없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결코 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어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 갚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구원의 길인 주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 용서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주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아무리 연구하고 생각해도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 성경을 기록해 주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사람들을 감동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의 언어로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고 묵상을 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아무리 연구해도 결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알아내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25절은 우리에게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고 진실을 말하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분을 내더라도 죄를 짓지는 말라고 말씀하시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화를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을 해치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욕을 하는 것도 다른 사람을 해치는 일입니다. 때리는 것이나 죽이는 것은 결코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우리가 화가 나면 자신을 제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화가 나면 어쩔 수 없었다고 말하는 것을 봅니다. 하지만 화를 내는 것과 죄를 짓는 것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부당한 일이나 억울한 일을 당하면 화가 날 수 있습니다. 또한 불의한 일을 보면 화를 내야 합니다. 그렇다고 내가 해서는 안 되는 행위까지 용납되는 것은 아닙니다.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루가 지나도록 분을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분을 오래 품으면 나 자신에게도 좋지 않으며 그것을 해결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분을 내되 그날이 지나면 분을 풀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면 분을 풀기 쉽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보면 내가 받은 억울함이나 부당한 대우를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부당한 대우에 대해 분명하게 대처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무시할 거라는 오해가 분을 풀지 못하게 하고 점점 더 큰 화를 내게 합니다. 부당한 대우를 받더라도 우리 주님께서 받으신 억울함을 생각해보면 그것을 참고 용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참고 견딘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도둑질하는 사람은 다시 도둑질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사회에서는 무슨 일이든지 하려고 하면 생활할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욕심과 게으름이 일하기보다는 도둑질하는 쪽으로 유혹을 합니다. 29절은 말에 대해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아야 합니다. 더러운 말은 음담패설과 같은 말입니다. 선정적이고 음란한 말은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격려해주고 세워주는 말을 해야 합니다. 바울은 지금 에베소 성도들에게 이방인의 허방한 일들을 하지 말라고 말씀한 에베소서 4장 17절의 말씀에 대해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말해주고 있습니다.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들은 모든 악한 의도와 함께 다 버려버려야 합니다. 이것이 허망한 일이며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삶입니다. 이것은 옛 습관이며 우리가 버려야 할 옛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입어야 하는 새 사람은 무엇입니까? 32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대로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는 것입니다. 나를 화나게 하고 나를 부당하게 하는 사람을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을 생각한다면 나를 힘들게 하는 다른 성도들을 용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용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우리에게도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함으로 그들과 화목하게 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화목하게 되면 그 사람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를 본받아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용서를 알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내가 하기 어렵다고 생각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분을 내면서 죄를 짓지 않는 것이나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아무 죄도 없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당하신 고난과 고통을 생각하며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기 위해 내가 하기 어려운 일을 감당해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